골프가 여러분들이 유틸리티가 안 돼요, 아이언이 안 돼요, 드라이버가 안 돼요, 내가 이상하게 골프가 잘 안 됩니다. 여기에 제가 이제 이 유튜브라는 곳에 와가지고 강의를 카페에서 다 하는데, 여러분들이 잘 알게 제가 자꾸만 머리는 없다, 내 앞으로 쳐라, 머리는 없다, 항상 무의식 중에 치는 샷이 제일 잘 치는 샷이다, 뭐 이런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근데 그 얘기가 뭐냐면 잘 보세요. 거기서 공을 치면은 내 앞으로 치고 여기서 그대로 그냥 머리가 가던 말던 채가고 등에 붙이고 뭔가고 뭐 이런 샷이 굉장히 좋은 샷이에요. 특히 젊은 사람보다는 폼 재고 그런 게 좋겠죠. 그렇지만 40대에서 60대까지는 제 골프를 배우면은 기가 막히게 몸도 안 아프고 편안한 오래 칠 수 있는 그런 샷이에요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머리가 있으면 안 돼요. 제가 그래서 실행하는 선하고 행동하는 선하고 나눠라. 근데 뭐 별로들 안 보시더라고. 중요한 거예요. 제가 하는 건 다 중요하죠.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. 여기 있다가 이 볼이 궁금하고 봐야 돼요. 그럼 이렇게 보면 이 궤도가 이렇게 바뀝니다. 이거는 몸을 쓰고 뭐 이상한 짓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골프를 잘 치면은 결국은 골프 잘 치는 자기가 70대 들어가고 이래가지고 하면은 고민을 하는 게 그립입니다. 그립. 그립이면서 어드레스는 어느 정도 되는데 그립이에요. 그런데 거기서도 또 자기가 언더파를 못 치고 이븐을 못 치는 이유가 뭐냐면 머리에 있어요. 생각이 많거든요. 근데 생각 없이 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. 그러면 생각 없이 치면 이렇게 돼요. 이거는 생각 없이 친 거예요. 그런데 머리가 없다니까요. 제가 그 말씀을 드릴게요. 머리가 없이 쳐야 되는데 머리가 있으면 채를 보게 돼요. 그럼 이렇게 칩니다. 이렇게. 똑같이 치는 것 같아요. 벌써 머리는 여기서 머리는 빠졌어요. 이만큼. 안 본다고 하는데도 생각이 있으면 빠집니다. 이거를 아마추어 골퍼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머리죠. 머리로 왔다가 이제 나중에 마지막에 그립으로 가고 이제 하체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어드레스죠. 하체가. 왜 그러냐면은 자기가 자꾸만 내 앞으로 친다 그러면서 머리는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머리가 이렇게 때리면은 기분에 골프에서 환이라고 그러는데 저희는 이렇게 머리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뭔가가 쫙 줄이 쫙 펴지는 그런 느낌이랄까? 그냥 튕기는 거죠. 이렇게 탁 튕기는 건데 이렇게 때리면 아프겠어요? 탁 이렇게 튕기는 그런 느낌이 여기서 골프는 이거거든요. 툭 이렇게 툭 떨어졌다 가는 거예요. 이렇게 툭 툭 떨어졌다 가는 거예요. 이렇게 툭 떨어져 툭 떨어지면서 그 찰나에 탕 튕겼다가 툭 떨어지면서 탁 튕겼다가 하는 거거든요. 근데 내가 머리를 너무 잡아버리면 이제 훅 나요. 그래서 80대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거의 훅 나가지고 옵니다. 그러면 아주 간단해요. 머리만 풀어주면 되겠죠. 근데 이게 아무 생각 없이 치면은 이렇게 됩니다. 채 가고 몸 가고. 결국은 채 가고 등허리에 걸치고 몸 가고 이런 그 동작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머리가 자꾸만, 그래서 공을 못 보게 합니다. 제가 그냥 여기서는 와야 되겠죠. 이렇게 머리가 이런 식으로 와야 되겠죠. 와가지고는 그냥 내 앞으로 툭 떨어지고 이러고 하면 자연스러운데 잡으면 훅 나고 조금 보려고 그러면 이제는 엎어 때리는 것 같으니까 자기가 몸을 쓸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샷이 이상한 샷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절대로 공도 보지 말고, 제가 시선이 아니라 시야라고 그랬죠. 그래서 내 앞으로 때리라는 거예요. 근데 항상 무의식 중에 머리는 없다는 거죠. 머리는 절대로 팔은 축 늘어뜨려서 가야지, 자기가 뻣뻣이 세우면은 온몸이 경직돼서 그거는 훈련하신 분들만 돼요. 하루에 6시간 이상씩. 굉장히 힘든 그 골프를 하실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머리는 없다는 거를 어떤 의미냐면 이쪽에서는 절대로 머리가 툭 떨어지고 가야지, 여기서 보려고 여기서 딱 이렇게만 해도 이 궤도가 바뀐다는 얘기죠. 그래서 유틸리티나 우드가 안 맞는 거예요. 왜냐하면 긴 채는 불안하거든요. 백을 하면 불안하단 말이야. 그러니까 쫓아가려고 해요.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, 골프는요.